이차 전지가 과연 성장할 수 있느냐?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전력 구조를 사백 볼트에서 팔백 볼트로 또 바꿔요. 발전원 상관없이 이에스에스를 설치해서 부하 변동성을 낮추고 핵심 인프라로 이것을 결정을 해서 이에스에스 수요 전망치를 굉장히 늘렸어요. 내년에도 한 이십사 퍼센트 성장하고요. 이십팔 년은 더 성장해요. 한 사십 퍼센트 성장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엘엔에프입니다.
네.
미국 정부도 지금 이 전력을 갖다가 인프라를 만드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규제가 있거나 문제가 있으면 너네들 혼나? 전부 다 규제 풀어. 그 인프라가 문제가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제 이에스에스가 엄청나게 수혜를 받을 것인데 이게 중국이 이게 조금 문제네. 중국이 이에스에스를 잘 만들잖아, 싸게.
음.
그런데 비중국 엘에프피의 경우 양산을 준비하고 있는 회사가 엘엔에프를 제외하면 전무하다. 그렇기 때문에 이에스에스에 대한 수주 기대감도 크고, 그래서 현재 단기적인 목표가는 이십만 원까지는 타겟 프라이스를 좀 잡고 싶어요, 저는.